안녕하세요. 지니쌤입니다. 지니의영어방송국은요, 놀랍게도 딱 한 번 결제하시면 평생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일단 여러분이 한번 익혀두시면 정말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회화 패턴 하나 알려드릴게요. 바로 이 녀석입니다. Give me a 명사 패턴. Give me a, 나에게 무엇을 주세요. 이건데, 예를 들어서 웃어주세요를 영어로 Give me a smile. 저에게 smile, 웃음을 주세요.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. Give me a 명사, 요구죠. Give me a 명사. 웃어주세요. Give me a smile. 비슷하게 안아주세요. 안아주는 거. 포옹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? 그렇죠. hug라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안아주세요는 give me a hug. 나에게 포옹을 주세요. 이게 표현하는 거예요. Give me a hug. Give me a hug. 키스해 주세요. 뽀뽀해 주세요. Give me a, 나에게 키스를 주세요. Give me a kiss. Give me a kiss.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. 우리 신체 동작 관련해서 웃어주세요. 안아주세요. 키스해 주세요. 윙크해 주세요. 죄다 give me a 명사 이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다. 이뿐 아니라 구체적인 동작 표현이 아니더라도 give me a 패턴을 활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대표적인 예로 전화 주세요. Give me a phone 아니고 <laughs> give me a 전화. 뭘까요? Give me a call 이라고 합니다. 전화 주세요. Give me a call. 저에게 call을 주세요. 이렇게 직역이 되는 거죠. Give me a call. Give me a call. Call 대신에 영국 친구들은 ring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. Ring. R-I-N-G. Ring. 전화 울리는 소리죠. Ring, ring, ring. 이건데 give me a ring. Give me a ring을 쓰기도 해요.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ring은 요 반지란 뜻이 있잖아요, 또. 그래서 give me a ring을 자칫 저에게 반지를 주세요. 이렇게 <laughs> 오해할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여러분은 give me a ring보다는 미국 친구들은 give me a call을 많이 쓰니까 give me a call, give me a call, 전화 주세요의 뜻으로 알아두시면 좋겠고, 도와주세요. Help me, please help me 이렇게 쓰셔도 되겠지만 도와주세요 할 때 give me a hand 이거 많이 씁니다. Give me a hand. 손 주세요. 우리말로도 아, 손 좀 빌려주세요 <laughs> 이러면 하잖아요. 비유적으로. 뭔가를 도울 때 손을 많이 쓰니까 give me a hand. 도와주세요. Give me a hand. Give me a hand. 기억하시고요.
이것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요. 태워주세요. 차 좀 태워주세요. 이거예요. 태워주다. 태워주는 거. 영어로 ride를 씁니다. 태워줌. Ride. Give me a ride. Give me a ride. 태워주세요. 저에게 태움을 주세요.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영어는 Give me a ride. Give me a ride. 여섯 번째 표현이었고요. 일곱 번째. 기회를 주세요. 저에게 기회를 주세요. 기회가 영어로 뭐예요? 기회. Chance. Chance. 그러니까 give me a chance. Give me a chance. 하시면 되겠고요. 여덟 번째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<laughs> 이건 뭘까요? 잠깐이라고 하는 시간은 대표하는 단어가 moment가 있어요. 순간, 잠깐. 그래서 잠깐만요. Give me a moment. 저에게 잠깐을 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. 잠깐, 시간 주세요. 잠깐의 시간을 주세요. 이렇게 직역이 됩니다. 잠깐만요. Give me a moment. Give me a moment. 아시겠죠? 잠깐만요. Give me a moment. 아, 좀 봐주세요. 요거는 이제 좀 관용 표현인데 give me a break라고 합니다. Give me a break. Come on, give me a break. 아, 나 좀 봐줘. 이거죠. Let's go shopping tonight. 오늘 밤에 쇼핑하러 가자. Come on, give me a break. I'm too tired. 아, 좀 봐줘. 나 너무 피곤해. 이래. 아, 좀, 좀, 아, 좀, 좀. 이런 느낌이에요. 절실한 느낌? 이때 break는 이제 원래 쉼, 휴식이라는 뜻이 있거든요. 나에게 휴식을 줘라. 아, 좀 나 좀 그만 좀 이렇게 재촉해 달라. 이런 느낌으로 쓰는 관용 표현입니다. 좀 봐줘요. Oh, come on, give me a break. Give me a break. 좀 애절하게, 애절한 느낌으로 발음을 합니다. Give me a break. 짜증날 때였어요. 아, 좀 그만 좀 해라 좀 할 때도. Give me a break. Give me a break. 알아두시고. 마지막. 하이파이브 해주세요. 하이파이브. 손바닥 탁 치는 거잖아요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Give me a high five. Give me a high five. 그냥 줄여서 give me five 이렇게 해도 하는데 give me a high five. High five 주세요. 차! 멋있게 give me a high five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떠세요, 여러분? Give me a, 뭐 어렵지 않잖아요. 이 패턴에 명사만 갈아 끼우면 다양한 10개가 넘는 표현을 할 수가 있더라. 요긴한 패턴입니다. 복습 한번 해볼게요. 웃어주세요. 뭐였죠? 미소 주세요. Give me a smile. Give me a smile. 안아주세요.
Give me a hug. Give me a hug. 키스해 주세요. Give me a kiss. Give me a kiss. 전화 주세요. Give me a call. Give me a call. 도와주세요. Give me a hand. Give me a hand. 태워주세요. Give me a ride. Give me a ride. 기회를 주세요. Give me a chance. Give me a chance. 잠깐만요. Give me a 잠깐, 순간. Moment. Give me a moment. Give me a moment. 아, 좀 봐줘요. 좀. Give me a break. Give me a break. 마지막, high five. High five 해주세요. Give me a high five. Give me a high five가 되겠습니다. 자, give me a 명사 패턴으로 간단하지만 일단 알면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패턴 공부해봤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